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구의 점집, 점 잘 보는 곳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쥐띠에 이어서 소띠분들의 갑진년 시월 운세 준비했습니다. 핵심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시월에 소띠분들은 어떤 공동의 목표, 나 혼자만이 아닌 이런 공동적으로 함께하는 그런 목표를 지향하시는 것이 좋으시고요. 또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도 공동으로 하시는 것이 이롭다. 이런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욕심이 커지면은 혼란스럽고 또 금전의 막 분산이 이루어지고 오히려 이런 것들이 염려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시월에는 어, 공동, 공동체로 움직이시는 것이 훨씬 좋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나이대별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스물여덟 되신 정축생분들, 천구백구십칠 년생 분들이세요. 음, 시월. 어, 여러분들의 어떤 시월의 키워드는 새로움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첫인상을 내가 좋게 유지해. 어? 그리고 또 처음, 초기 막 이런 것들에 어떤 막 따뜨렸을 때 내가 어, 이런 어떠한 문제든지 빠르게 내가 바로잡고 어, 무슨 일에 대처하는 순발력에 대한 능력을 사람들이 어, 인정해 줄 수 있도록 나를 그렇게 가꾸시는 게 중요한 달입니다. 어, 또 뭐 지금 연애 중이신 분들, 어, 이 시기에는 애정이 더 돈독해지고, 응? 그리고 더 깊어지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시월 달에 뭐 다 좋아요. 근데 소통, 소통이에요. 그래서 소통이 단절되는 일이 없도록 매사 주의하시고요. 또 이 소통이 단절되거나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괜한 오해와 구설, 갈등 막 이런 것들로 해서 여러분들이 골치가 조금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까 소통을 항상 염두에 두셔라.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흔 살 되신 을축생분들, 천구백팔십오 년생 분들이시죠. 시월 우리 을축생분들, 이분들의 어떤 생활은 어, 릴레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드릴게요. 릴레이. 그러니까 현재 어떤 성과나 진행에 너무나 자만하거나 아니면 몰입하지 말고 어, 바로바로 끝내면 다음, 다음, 다음. 이번에 만약에 어떤 계약을 했어? 그러면 어, 한숨 돌릴 시간 없이 또 바로, 바로 연장해서 계속 어떤 나에게 주어진 미션들을 끝까지 이루어셔야 되는 그런 조금 어, 우리가 어, 종종걸음이라고 하죠. 이렇게 바쁜 그런 시월이 되셔야만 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환경의 변화나 아니면은 새로운 상황에 대해서 잘 적응하는 그런 필요성도 있겠다. 다음 단계를 계속해서 내가 미리 계획하고 움직이시는 어떤 스탠바이를 하고 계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그 다음에는 어, 또 금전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시월에는 어, 고생하신 만큼 땀 흘리신 만큼 주머니가 조금 두둑해지실 거다, 이런 좋은 말씀 드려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십이 세 계축생분들, 어, 천구백칠십삼 년생이시죠. 어, 진, 현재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조금 격한 과정을 끝내고 안정적인 시기에 접어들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시월부터는 변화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올 것입니다. 왜? 내년에 여러분들은 어, 이제 이동수, 변동수 이런 것들이 꽉 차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내년 운이 조금 더 빨리 들어오는 분들이 어, 많으세요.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이제부터는 많은 막 주변이 좀 어슬렁거리고 어, 어수선하고 또 변화의 바람 들썩들썩하고 이런 것들이 많을 것이다. 이런 면에서 어, 본인이 좀 대비를 하시고요. 대인관계에서는 예상치 못한 어떤 이웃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조화롭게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어, 필요하다. 중요한 대처법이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육십사 세 신축생분들, 천구백육십일 년생 분들이세요. 음, 이분들은 사회활동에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고 어, 막 칭찬을 받고 내 어깨가 우쭐해지고 이런 시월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어떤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비가 조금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시지 않나. 그러니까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시월부터 이제 내년까지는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변동의 시기예요. 때문에 이동의 방향이나 아니면 언제 이동을 할 건지 시기, 또 정확하게 더 디테일하게 날짜까지도 신중하게 미리미리 결정하고 체크해 놓고 계획해 놓는 것이 어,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다. 이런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칠십육 세 기축생분들, 천구백사십구 년생 분들이세요. 이분들 이제 건강적으로 이제 보면은 가장 중앙, 중요한 것은 여러분 닥쳐서 고치는 것보다 예방이죠. 건강은. 어, 여러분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계속 유지하셔야지만 내년에 몸이 축나고 어, 늘어지고 아프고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이 말은 이제 내년에 몸이 조금 안 좋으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재물적으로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금전적으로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재정적 안정을 유시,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빈 곳이 채워지는 그런 형국이세요. 그러니까 건강에만 항상 어, 내년에 아프시지 않도록 예방하는 그런 시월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우리 소띠분들, 부지런한 소띠분들의 갑진년 시월 운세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